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셋째 주 HIBS 뉴스데스크입니다. 지난주 화요일 총선거 출마자들의 합동유세가 있었습니다. 먼저 합동유세에 대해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화요일 열두 시 총학생회를 비롯한 각 단과대학 선본의 합동 유세가 진행되었습니다.
여지껏 학교에 대한 무관심 두 명입니다. 여태까지 저희 소통을 위한 사범대학 중앙.
신민우 총학생회장의 안내를 시작으로 건축대학부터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 오늘 이천십육 학년도 단결홍익 총동아리 후보안 총학생회, 총동아리연합회, 각 단과대학 및 독립학부 학생회 회장단 후보들이 합동유세를 진행하게 됩니다.
건축대학 히얼 히얼 선본은 매년 문제가 되었었던 T동 설계실에 대한 공약을 중점적으로 내세웠습니다. 경영대학 비상선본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일정 중 하루를 술 없이 진행한다는 특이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경제학부 동행선본은 의견 수렴 공간을 확대하고 주기적으로 학생회비 사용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과대학 무적공대 선본은 공대생들을 위한 자기소개서 작성, 취업 특강을 통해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문과대학 시에스타 선본은 문과대 건의안 부활, 문과대학 화장실 신문을 정기적으로 발행하는 등 소통을 중요시하는 공약들을 내세웠습니다. 법과대학 마음선본은 R동 십삼 층, 십사 층, 십오 층의 공간 문제 해결을 최우선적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사범대학 오썸 선본은 각과 학생회를 통한 만남의 장을 만들고 사범대 학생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캠퍼스 자율전공 오프너 선본은 자율전공학부의 고유학습권, 교육 여건 확충을 통해 전공 특성과 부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동아리연합회 어시스트 선본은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학사제도 개편이나 시설 개선 등의 보다 근본적인 문제들 해결은 학교에 연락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총학생회 다같이 선본은 정후보와 부후보 모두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학우들의 학업, 복지, 공간 문제들에 대한 본질적인 문제들을 수렴하고 이를 학우들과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기구, 그것이 총학생의 역할이고 사명이며 존재 이유입니다.
총학생회, 단과대학생회, 과반학생회로 이어지는 하향식 혹은 상향식 학생회 체계를 존중하되 학우들의 의견을 직접 듣기 위한 온 오프라인상의 정책 토론회와 정책 발의제 등 학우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일 년간 합동 유세에서 선본들이 말한 공약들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학우 여러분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HIBS 뉴스 김영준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에는 학생회관 일 층 휴게실에서 총학생회 다같이 다같이 선본의 정책토론회가 있었습니다. 김나래 기자가 정책토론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지난 십일 일 학생회관 일 층 휴게실에서 이천십육 단결홍익 총선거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정책토론회는 교내 언론사의 질의응답과 후보자의 마무리 발언으로 구성됐습니다. 토론회에 참여한 에이치아이비에스와 홍대신문사는 각각 다섯 개의 질문을 했고 이후 추가 질문을 진행했습니다.
관련된 문제인데 어, 학생.
중앙운영위원회 매주 참석을 하였기 때문에 총학생회가 하고 있는 일들은 모두 알고 있고요. 음, 또 당선 이후에 좀 더 어, 주의해야 될 점이나 좀 더 자세하게 알아야 될 점들은 당선 이후에 또 인수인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전공과 관련한 답변에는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 나와 있지 않아 미흡한 점이 있었습니다.
확실히 학교가 어떤 자율전공의 어떤 정의를 명확하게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해서 자율전공 인원 모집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할 것입니다. 예, 저희는.
류종욱 총학생회 선본 정후보는 정책 토론회에 대해 학우들의 관심이 저조한 것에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정책 토론회를 하며 부족하다 느낀 점들에 대해서 보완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HIBS 뉴스 김나래입니다.
제이 기숙사 운영 원칙과 지원 조건이 공개됐습니다. 최대 이 년까지 거주할 수 있던 기존 기준이 완화돼 사 년 동안 기숙사에 거주할 수 있게 됐으며 서울, 경기 지역 학생도 지원 가능합니다. 제이 기숙사는 다음 달 완공 예정으로 총 천육십육 명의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본교 공과대학 여성동문회 출범식이 지난 칠 일 열렸습니다. 공과대학 여성동문회는 공과대학 내 여성 비율이 증가함에 따라 여성동문 간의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출범됐습니다. 동부 글로벌 전자 공모전에서 본교팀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본교 바비팀은 스마트 모유 냉장고와 유축기 모유를 개발해 디자인 부문 대상을 수상했으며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이천십육 전자전 씨이에스 참관을 포함한 연수 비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교무처에서 신규 전임교원 채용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공고에 따르면 이번 전임교원 채용으로 네 개 단과대학 열세 개 학과에 스물네 명이 충원됩니다. 한편 지난 구월 제삼 차 학교 학생 대표자 협의회에서 논의된 사범대학의 경우 전임교원이 아닌 초빙 겸임교원을 채용할 것으로 발표됐습니다. 이번 주엔 이천십육 단결홍익 총선거 투표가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비에스에선 개표 현황과 당선 결과를 홈페이지와 유튜브, 페이스북 등으로 전달해드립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십일월 셋째 주 HIBS 뉴스데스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